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이번 시간부터 전기기기 이제 수업을 할 건데요. 이제 전기기기 과목을 보는 시험이 어떤 게 있는지 일단 한번 보고, 네, 어떤 파트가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가 어떻게 나왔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수업 일정을 어떻게 잡을 거다, 뭐 이런 것 정도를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가, 아시겠지만 어쨌든 국가직에서 <coughs> 전공 과목이 지금 이제 전기기기하고 전기이론인데, 그때 전기기기가 들어가고, 그죠? 그다음 국가직 칠 급도 역시 전기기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기는 스물다섯 문제고, 그죠? 네, 스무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방직의 전기기기 스무 문제고, 내년부터 이제, 그러니까 그 내년까지는 스무 문제고, 후내년부터 스물다섯 문제가 되죠, 그죠? 여기 다 이렇게 되나요? 음. 이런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서울시도 이제 서울시는 자체 출제하지 않으니까 이건 빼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 근데 여기는 여전히 스무 문제죠, 그죠? 서울시는 여전히 스무 문제입니다. 국가직 칠 급은 전공 일 차가 이제 뭐 피세스로 이렇게 보고, 이 차에서 이제 전공 네 과목만 이렇게 보는데, 서울시는 이 차에서는 칠 급은 전공 네 과목이 아니라 국어도 포함되죠. 국어까지는 포함되고 영어하고 한국사가 아마 그 대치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국어하고 나머지 네 과목 해서 총 다섯 과목 해서 스무 문제씩 해서 백 문제고요. 칠 급은 어 그냥 스물다섯 문제씩 네 과목 해서 백 분, 아, 백 문제로서 이렇게 구성이 되는 이런 형태죠. 그죠? 그리고 이제 군무원은 뭐 전기직에서 전기기기 역시 들어갑니다. 공무원 구 급도 있고 칠 급도 있죠. 그죠? 그래서 칠 급도 이렇게 해서 전기기기가 어쨌든 우리가 우리 시험에서는 어쨌든 모든 시험에서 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시설직에서는 전기이론만 들어가고 기기는 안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전기기기는 목차가 일단 크게 직류기요. 그래서 직류기 하면 전동기하고 발전기. 그 다음에 두 번째 교류기라고 이야기를 하면, 교류기는 또 크게 동기기하고 유도기로 나눕니다. 뭐 회전기라고 할까요? 네. 교류기, 동기기, 유도기 이렇게 나누는데, 어쨌든 여기도 동기발전기, 전동기죠, 그죠? 유도기는 발전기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지만 거의 유도 전동기 위주로 사용되고 있고요. 그럼 세 번째는 변압기죠, 그죠? 변압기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전력 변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전력 변환기는 교류가 만들어졌을 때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것도 있고, 직류를 교류로 바꾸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직류를 직류로 바꾸는 이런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는 이 외에 그냥 특수전동기라고 할까요? 쪽에 이제 stepping 모터 뭐 이렇게 나오는 이런 형태가 있는데, 어쨌든 기본 원리는 이거하고 유-, 여기서 배우는 거하고 유사하지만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개념적인 그 순서에 대해서 쭉 나오는 건데, 이제 이, 여기서는 그, 그 부분에 대해서만 쓰는 거라서 그냥 특수전동기로 몰았습니다. 그래서 수업에서도 이런 데서 다루기가 좀 불편한 것들은 그냥 다 이쪽에 몰았습니다. 기타 부분이라고 해가지고 기타로 다 몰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이런 겁니다. 그리고 거기 우리 교재의 목차는요, 제일 먼저 직류 발전기부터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직류 전동기, 그 다음에 이건 사실 변압기하고 동기기는 뭘 하든 상관, 뭘 먼저 하는 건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은 동기기를, 동기발전기부터 먼저를 하고 그 다음 변압기를 하는 형태인데, 어떤 책에서는 이제 변압기를 먼저 하고 동기기를 나중에 하는 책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유도 전동기는요, 사실 동기기하고 변압기를 알고 나면 이 둘이 합성된 게 유도기예요. 그래서 유도기라서, 어, 이건 이 둘을 공부하고 나서 이걸 공부하는 형태고, 그 다음에 제가 정류기란 파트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전원 전력 변환기 쪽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보통 정류기 하면 이 셋 중에서 뭐에, 뭐에 해당돼요? 네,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거, 이걸 뭐 정류기 쪽에서 많이 정류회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건 컨버터라고 부르고, 디씨를 에이씨로 바꾸는 것은 이걸 컨버터라고 하면 이건 이제 인버터라고 하죠. 그죠? 이게, 이건 디씨 디씨 변환기 컨버터라는 이름을 쓰긴 하는데, 어쨌든 바꾸는 건 다 컨버터 형식인데, 이렇게 바꾸는 것을 컨버터라고 했으면 반대로 바꾼다고 해서 인버터라는 이름을 쓰는 거고, 음, 이건 디씨 디씨 변환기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런 이 파트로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갈 거예요. 공부를 해 나갈 건데, 이 중에서, 음, 수업을 할 때는요, 수업을 할 때는 직류기는 일단 처음에 배우는 거고 기본 개념을 설명해야 되니까 수업은 항상 합니다. 항상 하는데 여기는 몇 가지는 수업을 잘 안 합니다. 수업을 잘 안 하고, 특수전동기는 한 오 년 정도 모이면요, 우리가 오 년 정도 그 내용을 정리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수업 한 번 딱 하고 마는 그런 형태가 특수전동기라서 아마 이것도 작년에 있는 내용들 그냥 그대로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보고 정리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력 변환기는 하고요. 요런 것들은 이 중에서 음 수업을 우리가 강좌 수를 보면 한 칠십 강 정도 되거든요. 칠십 강에서 한 팔십 강 정도 되는데 한번 다 보는 건 뭐 필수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루에, 하루에 한 여섯 강좌 정도 나오고 수업 시간이 한 팔 주 정도로 해서 하면 육팔 사십팔밖에 안 돼요. 사십팔밖에 안 되니까 한 스무 몇 강좌는 아마 동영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한 오 년 정도 해가지고 문제가 모이면 그때 한번 새롭게 정리할 거니까 당연히 동영상을 좀 보셔야 되고, 이런 부분, 이 부분이요. 어, 예전에는 사실 시험에서 잘 안 나왔어요. 아직까지도 뭐 서울시 같은 데서는 시험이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이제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꼬박꼬박 두 문제씩 나왔고 한데, 이게 예전보다는 요즘은 특히 이게 중요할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하도 전기자동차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그죠? 전기자동차라는 단어 쓰고, 요즘 뭐 풍력 발전해 가지고 사용하고 이렇게 하니까 에너지 변환에 대해서는 꽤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축전을 하는 그 능력도 중요하고, 그래서 이거 에이씨를 디씨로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요. 디씨로 돼 있는 걸 다시 에이씨화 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디씨 디씨 변환도 물론 중요, 원래 중요했던 거고. 그래서 이런 거니까 이거 에너지 변환에 대해서는 일단 중요한데, 어, 이것도 한 강좌 수로 한 여덟 강좌에서 열, 여덟 강좌 정도 될 거예요. 여덟 강좌 정도 될 거고요. 변압기. 작년에 제가 거기 유도기를 수업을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안 했으니까 올해는 유도기 수업은 당연히 할 거고요. 어, 변압기를 뺄지 동기기를 뺄지 뭐 둘 중에 일단은 하나는, 하나는 어, 동영상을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작년에 유도기만 뺐던 것 같아요. 유도기만 뺐던 것 같고, 어쨌든 직류기는 열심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동기기를 하고 변압기를 동영상을 보시고 유도기를 수업을 하고, 시간이 되면 이건 할 건데 시간 안 되면 못 할 건데 이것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거 하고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요거 뭐 이렇게 하고 요거 두 가지는 뭐 동영상을 보든지 뭐 그렇게 해서, 아무튼 지금 시월이죠.
네, 제가 습관적으로요, 잠바를 입고 오다 보니까 이 반팔을 입고 왔어요. <laughs> 습관적으로 계속 반팔을 입고 있다 보니까 안 버려지는데, 이제 날씨가 추워졌죠, 그죠? 긴팔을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시월이고요. 시월 둘째 주고, 이게 지금 오늘 며칠이죠? 십, 십사 일인가요? 그래서 수요일인데, 아, 화요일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한 여섯 강좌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팔 주 정도는 쭉 해야 되니까 십일월 말, 말이라든지 십이월 초, 초순 정도에는 이제 전기 이론이 끝나야 되거든요. 음, 끝나야 되고, 십일월이 되면요, 제가 월수에 수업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수에 이제 임용 수업이 아마 십일월 초순에 끝날 거거든요. 초순에 끝나면, 어, 이제 지금 이제 화요일이잖아요. 그죠? 화요일이면 날짜를 하루 더 써가지고 월요일을 쓸, 쓰든지 수요일을 쓰든지 둘 중에 하루를 써서 기기 보강을 빨리 해서 마무리를 지을 건지, 아니면 이제 모의고사, 아, 단원별 문제풀이요. 전기이론 단원별 문제풀이를 시작을 할 건지, 그건 한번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부를 하시다가, 어, 십일월 초순 딱 되면 한 주 정도는 제가 좀 쉬어야 될 것 같으니까 쉬고, 그 다음부터는 이걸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제 생각은 뭐 어느 걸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전기기기를 좀 빨리 끝내든지, 아니면 전기기기하고 전기이론은 전기이론을 잘 하고 전기기기를 보면 제가 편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론도 먼저 했고, 그래서 이론의 단원별 문제풀이를 나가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십일월하고 십이월은 어쨌든 제가 월수에 수업 시간을 이제 뺄 수 있으니까, 그게 그 이틀 중에 하루를 우리 쪽에서 해가지고 이틀 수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월은 어쩔 수 없이 하루 수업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해서 빨리 끝낼 건데, 음, 십이월, 십이월 되면, 음, 그냥 가능하면 십이월 전까지 뭐 기기 수업을 끝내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좀 사, 이야기해 주시면 뭐 이론을 단원별 문제풀이를 시작을 해도 되니까, 네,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월 달에, 십일월 달에 어쨌든 열심히 해가지고 기기 수업을 빨리 한번 끝내보도록 그렇게 합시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십이월에는 그러면 이론하고 기기하고 단원별 문제풀이를 십이월 한 달 동안은 이렇게 월, 화 뭐 이렇게 해서 하든지 하수 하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일월 되면 또 제가 시간이 없어 가지고 또 하루에 전기를 다 해야 되다 보니까 또 이때 네 시간 하고 네 시간 하고 이렇게 하면 또 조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십일월부터 전기 이론을 단원별 문제풀이를 하면 십이월 말 정도 되면 전기 이론 단원별 문제풀이가 끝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전기기기는 십이월부터 시작을 해서 단원별 문제풀이를 하면 일월 달에는 전기기기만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건 우리 잘 생각해 보면서 합시다. 일정은 조금만 이번 달은 어쨌든 해보면서 결정을 합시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해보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어쨌든 십일월 중순부터는 주 이틀 수업을 할 겁니다. 이틀 수업을 하는 건 알아서 봐주시고, 여기는 올 수 있지? 어, 그럼 월, 월 하면 되네. 음, 알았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되고, 이 과목도 이게 일부분은 동영상으로 대치를 할 거니까 뭐 할 수 있는 대로 이게, 이게 좀 이렇게 세 개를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해요. 변압기는, 변압기를 안 들어도 유도기를 뭐 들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사이에 변압기를 뭐 들을 수 있으면 동영상을 후다닥 한번 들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 우리가 수업하는 형태는 이런 거다라는 것 정도는 좀 봐두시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전기기기는 크게 회전기하고 고정기, 정지기가 있다. 회전기는 직류기하고 교류기가 있고요. 정지기는 변압기하고 전력변환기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직류기는 직류발전기, 직류전동기, 그 다음에 교류기는 동기기하고 유도기, 유도기도 유도전동기하고 유도발전기, 그 다음에 변압기, 그 다음에 전력변환기는 디씨를, 아, 에이씨를 디씨로, 디씨를 에이씨로, 여기는 에이씨를 에이씨로, 여기는 디씨를 디씨로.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고, 예전에는 뭐 이게 크게 의미가 없이 사용됐습니다. 에이씨, 에이씨 하면 이거거든요. 입력이 교류고 출력도 교류인 거. 그래서 교류인데 전압 바꿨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뭐가 안 바뀌었다고요? 주파수를 변환을 시키지 못합니다. 근데 요즘은 에이씨, 에이씨 변환기가 전압도 바꾸지만 주파수도 바꿔요. 그래서 전자제어 소자를 활용해 가지고. 그래서 요즘은 이게 좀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뭐 별 중요도가 좀 낮았지만 요즘은 사이클로 컨버터 해가지고 에이씨, 에이씨 변환기가 요즘 또 되고 있으니까 이것도 좀 정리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요즘 전력 변환기는 진짜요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태양전지에서 받는 전원은 직류예요, 교류예요? 태양전지에서 받으면 이건 직류를 받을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가정에 쓰는 것은 교류잖아요, 그죠? 배터리 충전해 놓은 것도 전기자동차도 배터리 충전은 직류예요. 근데 이 모터 구동하고 이렇게 할 때는 직류만 쓰는 게 아니라 교류를 써요. 그리고 직류 전압이 낮은데 직류 전압을 승압을 또 시켜서 모터를 쓰고 이렇게 해야 돼. 높은 교류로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어, 만들어진 전원을 우리가 사용할, 사용하는 전원과 다른 형태로도 꽤 많이 됩니다. 예전에는 그냥 발전기 자체에서 직류를 만들어주고 교류를 만들어주고 그게 끝이었어요. 그리고 이 컨버터는요, 예전에는 다 이거예요. 거기 집에 쓰는 전기 제품들, 뭐 노트북이라든지 컴퓨터는 이백이십 볼트 교류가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이 컴퓨터 내부에서는 디씨 전원이 필요하거든요. 낮은 디씨 전원. 그래서, 그래서 이걸 많이 썼어요. 이게 예전에는 그냥 전원, 전력 변환기의 대표주자가 이거였어요. 요거였는데 요즘은 전력 변환기가 아주 중, 다양해지고 중요해지고 있어서 이런 파트가 시험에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이 나오니까 예전 제가 처음에 전기기기 수업을 할 때 자격증 동영상을 몇 개 참고를 했는데 그때 대부분 교수님들이 정류기 파트는 안 하더라고요. 이거 안 해도 자격증 합격 충분하다라고 하면서 그냥 후다닥 넘겨버리더라고요. 넘겨버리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이 부분이 꽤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잘 생각하시면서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 한번 봅시다. 기출문제 보시면 십팔 년도부터 지금 올해까지 뭐 이렇게 기출 보면, 어, 이까지가 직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가 교류기, 동기기고요. 그다음에 변압기, 유도기, 그 다음에 정류기 파트, 그 다음에 기타라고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직류기 파트가 네대 문제 계속 나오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동, 교류기 파트도 네대 문제 나오고 있습니다. 세 문제 나온 적도 있는데 뭐 네 문제 서너 문제입니다. 변압기도 네대 문제입니다. 네 문제 수준에서 나오고요. 유도기도 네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파트별로 네 문제, 네 문제, 네 문제, 네 문제. 그냥 그렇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정류기 파트가 예전에는 뭐 좀 이 이전에는 두 문제 정도가 나왔어요. 두 문제 나왔는데 지금 문제 문항수가 뭐 그래도 네 문제 나올 때도 있고, 그죠? 세 문제, 이제 평균 한 세 문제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기타 전동기인데, 이 기타 전동기가 요즘 좀 많이 등장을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많이 등장을 하고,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또 몇 문제가 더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평상시에 나오는 거 말고 좀 다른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간, 간간히 있습니다. 그래서 간간히 있으니까 이게 많이 나오면요, 학생들이 못 보던 형태의 문제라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좀 불편해지는 그런 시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파트별로 그냥 국가직은 딱 잘 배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배정을 해놨고요. 지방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직도 여기 네 대 문제, 여기도 한 네 문제 수준이죠. 그죠? 여기도 네 문제 수준이고, 여기도 네 문제 수준에서 나옵니다. 여기는 두세 문제죠. 그죠? 여기는 한 문제, 두 문제, 뭐 이런 형태로서 이렇게 거의 국가직이나 지방직은 뭐 유사하게 나옵니다. 패턴 범위는. 그리고 이제 고졸 시험. 고졸 시험에서는 지금 이제 발전기, 아, 직류기 역시 네 문제, 동기기 네 문제, 네 문제, 변압기 네 문제, 유도기 네 문제, 역시 정류기도 세 문제 정도 수준. 이쪽은 정류기가 엄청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기타 뭐 이런 수준에서 국가직하고 별반 다르진 않게 나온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공무원 시험은요, 공무원 시험 문제는 공무원은 약간 이제 처음에 이제 공개되고 얼마 안 됐습니다. 공개되고 얼마 안 되고 출제자들도 자기들이 좀 안에서 하다 보니까 다른 거하고는 좀 패턴이 다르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냥 직류기, 그 다음에 교류기, 그 다음에 변압기, 유도기 해가지고 나오고, 정류기가 좀 여기는 덜, 이쪽만 많이 나왔고 덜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공무원은 스물다섯 문제라서 문항수가 좀 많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직이 근래 시험이 없습니다. 한때 많이 뽑다가 어, 요즘은 잘 안 뽑더라고요. 뽑는데 거기도 여기서 네대 문제, 네대 좀 이건 좀 많네요. 그죠? 그 다음에 많고 많고 이쪽이 없죠. 그러니까 국회직하고 서울시 자체 출제하는 시험에서는 이쪽이 좀 적어요. 그래서 이쪽은 간혹 있긴 한데 특히 정류기 파트가 별로 없더라고요. 이게 옛날 자기적 문제 패턴을 많이 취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급은요.
칠 급은 직류기, 교류기 해가지고 역시 스물다섯 문제라서 이때부터 스물다섯 문제거든요. 이때부터 스물다섯 문제라서 이게 근래건 보면 다섯 문제, 다섯 문제, 다섯 문제, 여섯 문제. 이쪽이 생각보다 좀 적죠. 근데 올해 작년은 세 문제씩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 나왔는데 예전에는 안 나올 때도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근래에는 그래도 꼬박 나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쪽이 어쨌든 근래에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나오는 문제를 보면 이 칠 급은 어, 우리 전공서적을 좀 제대로 봐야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와요. 구 급은 이쪽 파트가 그냥 제가 수업하는 것만 딱 하고 하면 되는데 칠 급은 제가 수업하는 내용보다 약간 깊은 것들이 한, 한두 문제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으니까 이쪽은 전공서적을 좀 보는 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타가 이렇게 나오고, 나온 적도 있고요. 구문은 아까 했던 거니까 뭐 알아서 봐주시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기출을 봐도 알겠지만 우리가 지금 공부해야 되는 거 요런 형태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도기가요, 동기기하고 변압기를 합친 게 유도기다라고 생각하면 될 정도의 내용입니다. 내용이니까 일단 동기기 공부를 하시면서 제가 변압기는 미리 좀 동영상을 보세요 라고 할 테니까 음, 동기기 딱 들어가면 변압기 동영상을 좀 보시면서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좀 열어달라고 해놓을 테니까요. 그래서 유도기 하기 전까지 변압기를 동영상을 한번 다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진도는 그 시간 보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되고요. 이야기 드렸듯이 지금 십, 시월인데 시월부터 십일월은 전기기기 이론이고, 그죠? 이제 이론은 우리가 끝냈습니다. 그죠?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십일월하고 시월하고 십일월에 열심히 해서, 어, 기기 이론을 일단 마무리 짓는 거고요. 단원별 문제풀이를 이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제 요렇게 저는 제가 제일 거기 했으면 싶은 게 어쨌든 이때, 이때부터 해가지고 하루를 사용해 가지고 한 이 정도 하면, 이 정도 하면 전기 이론의 단원별 문제풀이가 대충 끝날 것 같아요. 이때부터 시작을 하면. 그리고 전기기기는 요거에 끝나고 나서부터 전기기기 단원별 문제풀이를 이렇게 나가, 나가면 일월 달에, 일월 달에 뭐 전기 이론은 빨리 끝내고 전기기기 이제 하루 종일 전기기기를 할 수 있어 가지고요. 그래서 하루 네 시간 이론하고 네 시간 기기하는 건 사실 조금 네 시간만 가지고 우리가 수업을 마무리 지을 정도의 내용을 하고 하면 진짜 감질만 조금 <laughs> 느끼다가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수업이 돼가지고 저는 하루 종일 수업하는 게 더 낫다고 보거든요. 이론이든 기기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때 십일월에 전기 이론을 시작해 가지고 하든지 뭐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끝나고 늦어도 이월 초순까지는 이게 단원별 문제풀이가 끝날 거예요. 그러면 이월 초순 정도에 단원별 문제풀이 끝나면 이제 이월 나머지 시간 동안은 단원별 문제풀이 정리 좀 하고 있다가 이제 삼월 달에 되면 모의고사 하는, 보통 국가직은 사월 시험이잖아요. 그죠? 사월 시험이니까 이때 국가직 대비 모의고사 할 겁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사월 시험 끝나면 이제 보통 지방직은 유월이잖아요. 그죠? 유월이니까 이 오월 달에 또 지방 대비 모의고사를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수업은 딱 이렇게 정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걸 뭐 모의고사 전주까지 이렇게 해 나가야 된다면 뭐 할, 이것도 진짜 사실 할 게 많거든요. 이 강좌도 꽤 많은데 여기는 어느 강좌를 빼고 뭐 그럴 것 같진 않고 그 마지막에 있는 특수전동기만 동영상을 보세요라고 할 겁니다. 이거는 제가 몇 년 정도 모아가지고 자료가 어느 정도 차면 다시 수업 준비를 해서 한번 소개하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거 빼고는 다 나갈 거거든요. 다 나갈 거라서 뭐 시간이 조금 이론보다 조금 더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쨌든 수업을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남은 시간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쪽에 할지 뭐 이거 끝나고 여기서 뭐 이렇게 할지 그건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어쨌든 수업에 대해서라든지 다른 내용에 대해서 질문하실 거 없나요? 질문, 여전히 질문이 없네요. 자, 그러면 뭐 촬영 몇 분 했어요? 삼십 분 정도? 오티하고 생각하고 한 삼십 분 정도 한 거니까 조금 쉬었다가 그러면 이제 실제 수업도 하도록 하겠습니다.